요즘엔 개인주의가 당연한 시대죠. 혼놀이니 혼밥이니 이런 단어가 나온 게 이천십 년대라고 해요. 올해가 이천이십오 년이니까 십 년도 훨씬 더 됐네요. 이제 한국도 개인주의 문화가 자리 잡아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평생 직장 개념도 사라진 지 오래고 친구, 심지어 가족한테까지도 쉽게 이래라 저래라 하지 않는, 좋게 말해서 각자의 프라이버시를 존중해주는 방향으로 가고 있다고 봅니다. 근데 이 개인주의라는 게요, 그냥 나 혼자 산다, 인생은 원래 독고다이다, 이런 거라고 생각하면 착각이에요. 진짜 개인주의자로 잘 살려면 반드시 누군가와 협력할 줄 알아야 합니다. 인간은 결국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한국인들은 서양 사람들처럼 뼛속까지 개인주의가 되기는 거의 불가능하지 않을까 하는데요. 이전에도 말씀드린 적 있지만 서양의 개인주의는 기독교, 정확하게는 개신교의 뿌리를 두고 있어요. 중세 카톨릭 교회가 천국행 티켓 장사, 소위 면죄부를 파는 거에 당시 수도사였던 마르틴 루터가 이건 좀 너무한 것 아니냐 하면서 들고 일어납니다. 그러면서 교황청이 독점했던 성경책을 모든 사람이 읽을 수 있게 만들어요. 쉽게 말하자면 뭔 놈의 천국을 티켓 사서 가냐, 성경 어디에 그런 내용이 있냐 이겁니다. 각자가 직접 읽어보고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믿음으로 천국 가는 거다. 너도 신 앞에 서는 거고 나도 신 앞에 서는 거다. 교황, 수도사도 다 마찬가지다. 다 각자고 혼자다. 다시 말해서 교황이 내 대신 심판받는 것도 아니고 수도사가 그럴 수 있는 것도 아니다. 동료도 친구도 심지어 피를 나눈 가족도 나를 대신할 수는 없다. 오직 나는 철저히 개인으로 신 앞에 서는 거다. 그러니까 상관하지 마라. None of your business 이거예요. 이게 바로 서양 개인주의의 뿌리입니다. 나중에 다윈 진화론 나오고 이러면서 천국이나 지옥, 신의 존재 자체에 대한 의문이 생겨났지만 니체 같은 인물이 또 등장하면서 현대의 개인주의로 이어지게 된 거예요. 근데 한국과 같은 동양사회는 이런 문화가 없잖아요. 내가 신 앞에 단독자로 선다는 개념이 없습니다. 물론 신을 찾을 때는 있죠. 이게 내 운명인가? 팔자인가? 주로 뭐가 잘 안 풀릴 때 이런 고민을 하죠. 그럼 어떻게 해요? 점쟁이나 무당한테 가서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무당이 조상신을 잘못 모셔서 그렇다고 하면 어이쿠 하면서 묘자리 다시 보고 뭐 이런 문화나 있는 거예요. 사실 동양 문화권에서 개인은 낯선 개념이에요. 우리는 언제나 누군가의 딸, 누군가의 남편, 누군가의 엄마였지 그들과 따로 떨어져 분리된 개별적 존재였던 적이 거의 없습니다. 사실 점집에 가서 물어보는 것도 다 그런 거죠.
우리 남편이 이번에 승진할까요?
우리 딸이 대학 붙을까요?
십 년 안에 결혼할 수 있을까요?
보통 가장 관심 있는 게 재물운, 합격운, 그리고 이성운이죠. 이런 게 거의 언제나 타인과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는 원래 주로 관계 속에서 살던 사람들이었는데 서구화된 생활 환경에 적응하다 보니까 그 관계가 해체되어 가고 있는 거예요. 말하자면 핵가족화 되어버린 거죠. 요즘엔 핵 개인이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죠. 그나마 엄마, 아빠, 나, 형제 이 관계가 다였는데 이마저도 개인으로 분리되는 겁니다. 일단 생활 패턴이 각자 너무 달라요. 그래서 서로에게 맞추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모든 게 너무 빨리 변하다 보니까 한 세대만 차이나도 경험하는 것 자체가 너무 달라져서 아예 다른 세계에서 살게 되는 거예요. 특히 한국이 그렇죠. 전 세계에서 이렇게 빠르게 변한 나라도 없으니까요. 아마도 한국에서 개인주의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게 아이엠에프 이후가 아닐까 하는데요. 신자유주의가 도입되면서 대기업, 중소기업 가릴 것 없이 전방위적으로 구조조정이 일어나고 이게 한 번에 끝나는 게 아니라 거의 상시적으로 시행되다 보니까 직장을 다녀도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불안감을 항상 느끼게 된 거예요. 아이엠에프 이전엔 평생 직장이라고 해서 웬만하면 끝까지 간다는 식이었거든요. 근데 요즘에 뭐 별로 잘못한 것도 없는데 회사 상황이 안 좋으면 수시로 정리해고니 권고사직이니 이러면서 직원들을 쳐내니까 그야말로 알아서 살아남기가 되어버린 겁니다. 말하자면 각자 도생인 거죠. 한국의 개인주의는 이 각자 도생의 느낌이 아닐까요? 참 처절하다고나 할까요? 이 개인주의라는 게 서양처럼 무슨 신 앞에 홀로 선다 또는 아모르 파티 뭐 이런 깊은 내적 성찰 또는 철학적 고뇌에 기반한 게 아니라 그야말로 생존, 현실에서 먹고 살기 위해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된 거란 얘기입니다. 쉽게 말해 회사가 내 인생 책임져 주지 않으니까 내가 다 알아서 해야 하는 거예요. 사실 회사 입장에서도 어쩔 수 없죠. 직원들 안 자르면 회사가 망하는 그런 세계관이라 뭐 그래서 그렇게 된 거예요. 특별한 이유가 없습니다. 하여튼 이 과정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어, 그렇구나. 난 혼자였던 거였던 거였구나.
이걸 뼈저리게 느끼게 된 거예요. 특히 세상 물정은 잘 모르면서 우직하고 순진한 사람들이 그랬을 겁니다. 예전엔 그저 열심히 성실하게 일하면 인정도 받고 보상도 받았거든요. 근데 지금은 아니죠. 기업체 입장에서 나이 먹은 직원은 가성비가 좋지 않아요. 젊은 사람처럼 체력이 좋은 것도 아니고 상대적으로 높은 급여도 부담이죠. 그래도 과거에 이런 사람들이 몸 바쳐 일해줘서 회사가 이만큼 성장한 건데, 근데 그땐 그때고 지금은 지금이에요. 그냥 자본주의 논리대로 가는 겁니다. 신자유주의라는 게 그런 거예요. 어떻게 보면 참 냉혹하죠. 예전에 한국에서 활동하는 어떤 외국인 방송인이 하는 얘기가 한국 사람들은 모두 자기 개발에 열심이라 너무 좋다 이런 말을 하는 걸 봤는데요. 물론 칭찬하는 거죠. 기분이 좋아야 하는데 왠지 씁쓸한 이유가 어쩌면 자기 개발이라는 것도 각자 도생에서 출발한 거 아니냐는 거예요. 한국형 개인주의라는 게 사실상 이런 거란 얘기입니다. 문제는 이게 뭔가 모순된 느낌이 든다는 거예요. 인간은 원래 무리지어 살았기 때문에 살아남은 거예요. 공동체가 생존의 조건이었다는 거죠. 근데 지금은 공동체가 개인을 돌봐줄 수 없다 보니까 개인이 각자 살아남기 위해 애쓰게 되어버렸다는 겁니다. 심지어 신자유주의를 창시한 미국보다 더한 것처럼 보일 때도 있어요. 막말로 남이사 죽든 살든 식이라는 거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공동체가 필요해요. 인간이라는 게 원래 그런 겁니다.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에요. 혼자서는 생존이 어렵습니다. 오히려 다른 동물보다도 더 힘들 수 있어요. 이전 영상에서 진화론 얘기했잖아요. 진화론 하면 무조건 센 놈이 살아남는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사실 그렇지 않다고 했죠. 호모사피엔스가 살아남은 이유가 협력을 잘해서라고 했습니다. 인간이 강한 게 아니라 인간들이 강한 거다. 그리고 개인으로서의 인간은 누군가를 이겨서가 아니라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어서 살아남은 거다. 이게 현대적 시각의 진짜 진화론이라고 했습니다. 댓글에 보니까 다정한 것이 살아남는다 도 있던데 이런 분들은 이미 내용을 잘 알고 계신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만 얘기하면 진화론이 얼핏 성선설 같이 느껴지기도 하죠. 하지만 시점을 개인이 아니라 집단으로 옮기면 여전히 우리가 흔히 알고 있던 바로 그 느낌의 진화론이 나옵니다. 맞아요. 그야말로 강한 집단이 살아남은 것입니다. 인간은 다정하기도 하고 동시에 잔인하기도 해요. 협력을 잘해서 살아남았다고 하는데 그 협력의 대상이 따로 있는 거죠. 자기가 속한 집단에 협력하는 겁니다. 자기가 속하지 않은 집단은 협력의 대상이 아니라 공격 또는 지배의 대상이 되는 거예요. 이들을 대할 때 인간은 매우 잔인해집니다. 네안데르탈인과 호모 에렉투스는 지금 없잖아요. 멸종했어요. 아마도 현생 인류인 호모 사피엔스가 이들을 멸종시켰거나 혹은 멸종에 기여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호모 사피엔스는 협력을 잘한다고 했죠. 다른 말로 하자면 자기들끼리 친하다는 거예요. 이 친하다는 게 무서운 겁니다. 친하면 친할수록 내 사람을 건드리면 가만 안 둔다는 거예요. 이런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니라 오십 명 정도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 중에 한 명한테 해코지하면 오십 명이 다 달려드는 거예요. 다구리에 장사 없다는 말 있죠. 그냥 죽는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가세요. 게다가 그 오십 명이 머리도 좋고 분업도 잘 돼요. 심지어 도구까지 사용합니다. 이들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면서 공격해오면 웬만한 동물은 상대가 안 되는 거죠. 무시무시한 존재들인 거예요. 사실 네안데르탈인 멸종 가설까지 갈 것도 없어요. 지금 국제사회를 보면 바로 나오는 거죠. 개인으로 만나면 다 누구 아빠고 누구 친구고 그냥 멀쩡한 사람들인데 국가 간의 전쟁에서 집단으로 만나면 죄다 살인광이 되는 거예요. 전시의 적을 보면 쏠 수밖에 없잖아요. 그때의 적은 사람이 아니에요. 그냥 타겟이지. 그 뼛속까지 개인주의자들의 나라인 미국을 보세요. 어떤 특정 지역에서 사고가 나거나 전쟁이 발발하면 제일 먼저 확인하는 게 현재에 있는 미국인 숫자잖아요. 그런 겁니다. 개인주의자든 뭐든 인간은 집단에 소속되려는 본능이 있어요. 어떤 집단에도 속하지 않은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개인주의자가 아니라 그저 무리에서 이탈된 개체일 뿐입니다. 자연에서 무리 생활을 하는 동물이 홀로 된다면 온갖 위험에 노출되는 거잖아요. 인간도 별로 다르지 않다는 거예요. 정리하자면 한국인은 살기 위해 각자 도생으로 개인주의가 되었죠. 참 슬픈 얘기인데 어쩌면 이젠 살기 위해 공동체에 관심을 가져야 하는 게 아닐까 합니다. 근데 그걸 누가 만들어주겠어요? 그것도 내가 해야 돼요. 내가 알아서 해야 합니다. 이제는 모두 개인이 되어버린 우리 각자가 자기와 함께 할 수 있는 사람들을 찾아서 서로 소속감을 느낄 만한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가족이든 직장이든 국가든 하다못해 동호회든 이런 게 하나라도 있어야 돼요. 본인 정신건강을 위해서라도 그게 필요합니다. 인간은 어쨌든 공동체 안에서 서로 협력하며 살아가는 동물이기 때문입니다.